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넥스동탄점 대표 홍승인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킨 이유가 이제 요넥스에서 겨울 제품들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해서 겨울 제품을 조금 추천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머리가 오늘 아침에 급해가지고 머리를 들말렸더니 머리가 푸들이. 오늘 소개드릴 의류는 총 4가지고요. 일단 첫 번째로 후드티. 이제 요넥스에서 후드티가 나왔는데 정말 괜찮아요. 이제 요넥스는 단순히 배드민턴 의류뿐만이 아니라 이제 캐주얼 룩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뭐 후드티나 맨투맨, 뭐 패딩, 그 외 바람막이 이런 캐주얼 옷들이 많이 나와서 조금 소개하고자 해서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입고 있는 옷은 요넥스 후드티인데 원더플레이랑 콜라보를 한 거예요. 이 옷이 저는 핏도 괜찮고 디자인도 괜찮아서 되게 자주 입거든요. 제가 입고 있는 옷은 핏이 이렇습니다. 핏이 이런데 제가 입고 있는 옷은 110. 저는 후드티나 이런 거 좀 크게 입는 게 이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약간 오버핏으로. 그래서 110을 입었고 안에는 그래도 약기모로 돼 있어서 따뜻한 편이에요. 뒤에 원더플레이라고 이렇게 노란색 글씨, 원더플레이 시그니처 색깔이죠. 이렇게 글씨가 써있고 앞에는 무난하게 요넥스 로고, 그리고 옷은 다크 차콜로 돼 있어요. 이것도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 영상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아까 그것과 다르게 더 원더플레이 클럽이라고 영어 글씨가 앞에 써 있습니다. 앞에 연하게 써 있고 이 옷 색깔은 카키, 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뒤에는 깔끔하고 요 두 가지 옷을 저는 입고 있는데 되게 괜찮아요. 핏도 이쁘고 색깔도 괜찮고 그리고 두께감도 괜찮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넥스 패딩 조끼. 요넥스 패딩 조끼예요. 활용성이 좋아가지고 입고 되자마자 저도 입었거든요. 이 디자인이 되게 깔끔해요. 활용도가 높아요. 패딩 조끼는 운동하러 갈 때도 운전할 때도 좀 편해서 엄청 추운 날 아니면은 이렇게 후드티에다가 그냥 살짝 걸쳐만 줘도 따뜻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디자인은 뭐 크게 없어요. 그냥 블랙 색상에 요넥스 로고, 그리고 주머니 자크 있고 안쪽에도 주머니 하나가 있어요. 여기 안쪽에도.
일단 이거 디자인 너무 깔끔해서 저는 강추. 가격도 많이 저렴한 편이어서 괜찮네요. 패딩 조끼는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조금 정 사이즈 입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크게 입으면 불편해요. 이런 통이 너무 커져서 이렇게 딱 맞게 입는 게 좋은 것 같고, 제가 입은 사이즈는 패딩 조끼 105, 후드티는 110. 후드티가 요즘에는 완전 길게 안 나와요, 기장이. 요즘에 크롭이 좀 대세여서 살짝 짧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안에다가 흰 티를 받쳐 입어요. 요넥스 그냥 오버핏 같은 거, 오버핏 있잖아요. 요넥스 오버핏 티셔츠를 그냥 이렇게 안에다 하나 걸치고 그 다음에 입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제가 뭐 옷을 잘 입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입은 후드티 사이즈 110, 패딩 조끼 105, 그리고 안에 입은 오버핏 티셔츠는 110 이렇게 입었습니다. 패딩 조끼도 가격이 괜찮아요. 온라인에서는 그 소비자가에서 15% 마이너스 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가격이 비싸다고 하면 비쌀 수 있고, 뭐 적당하다면 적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요넥스 마니아라면 그래도 사지 않을까 합니다. 되게 괜찮아요. 저는 만족. 뭐 제가 요넥스 사장이기도 하지만 안 이쁜 거 저도 안 입어요. 근데 이건 되게 괜찮아요. 그렇게 막 엄청 빵빵해가지고 막 불편하지도 않고, 이것도 괜찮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경량 패딩. 이 경량 패딩도 완전 추운 겨울에 안에 이너로 입기도 좋고, 지금 날씨에 그냥 겉에 걸치기만 해도 되게 좋아요. 요 색상은 blue navy, 약간 blue navy 색상이고, 앞에 요넥스 로고 하나 있고, 뒤에 엉덩이 쪽에 요넥스 로고 하나 있고. 이건 장점이 카라가 없어요. 이게 운동할 때 카라가 있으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겨울에 이거 가볍고 얇아서 입고 운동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강추. 이렇게 소개가 끝났고, 그리고 제가 홍보할 게 있어서 영상을 찍은 건데, 저희가 7월에 게릴라 행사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23년도 상반기 하반기 제품을 이제 엄청나게 파격적인 가격으로 행사를 했었는데, 이번에 11월 달에도 한 달 동안 행사를 하려고 합니다. 25년도 상반기 제품들과 24년도 하반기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제 거기에 겨울 상품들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을 준비하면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저희 매장 자체적으로 행사를 또 하는데, 25년도 지금 FW 신상들이 들어와 있죠. 이제 경기복, 오버핏, 반바지, 긴바지, 그리고 뭐 아우터들, 바람막이, 후드티, 그리고 뭐 패딩 전부 다 할인 행사를 합니다. 평소에 구매하셨던 금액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행사를 하려고 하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 전부 다 할인 행사를 하려고 하니까 주변에 많이 홍보해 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문이나 가격 같은 거는 매장에 직접 방문해 주시거나 아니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DM, 매장 연락처에 전화 주시면은 가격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에 가격을 공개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저희 매장 손님들만을 위한 행사다 보니까 DM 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